자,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요, 세븐일레븐의 초코하임 라떼라는 걸 준비해봤습니다. 초코하임? 과자 아니야? 야, 이것도 여러분들 라떼로 해서 또 나왔어요. 음료로요. 요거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먹어볼게요. 가격은 1,500원이라고 합니다. 얼음컵까지요. 카페리얼 초코하임 라떼라고 써있고요. 네, 포인트 1, 달콤한 초콜릿 쿠키 초코하임이 커피와 만나 고소하고 향긋한 라떼로 탄생을 했대. 설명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. 진한 초콜릿과 헤어질 듯이 커피에 어우러진 풍미의 아이스 커피로 즐길 수 있다. 에스프레소 방식으로 추출해 그냥 깊고 진한 풍미의 원두 커피에 신선한 우유를 담았다. 개소리 짓거리네. 무슨 씨부라 1,500원짜리가 무슨 뭐 깊고 풍부하냐. 요거를 뭐 일단 흔들래요. 네, 이거 좀 흔들을래. 흔들어서 먹으라는데? 네, 흔들어서 이게 섞은 다음에 얼음컵에 부어서 여러분들 먹으면 되고, 이제 세븐일레븐에서 이거 앞에서 1,500원이라는 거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, 오, 색깔이 생각보다 이쁜 것 같은데? 요런 느낌. 네, 요런 느낌. 요런 빛이 있으면 요런 느낌. 어우, 엄청 시원해 보인다. 끝맛에서 초코하임 맛이 나네. 처음에 들어갈 때는 딱 몰랐는데 입에 넣는 순간 별로 느낌이 없었는데 딱 목구멍으로 끝에 넘어갈 때 이게 과자 느낌 조금씩 나는데? 한 잔만 더 먹어볼게요. 이 와중에 목 마르셨네요, 깐따님 이러시는데 <laughs> 커피를 누가 저렇게 먹냐고. 예, 저 목이 말랐어요. 예, 오늘 하도 그냥 짜빠진 그냥 치킨을 먹었더니, 네, 목이 말랐어요. 죄송합니다. 네, 누가 보면 씨부러 원샷 하는 줄 알겠어. 네. 아, 근데 또 그런 게 있다. 시골 사람들이 커피 이렇게 먹지 않아요? <laughs> 시골 사람들이 그냥 커피 한 번 먹으면 그냥 후딱 먹고 그냥 아주 그냥 반닐라하고 막. 농촌 총각들이네. 자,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이렇게 막 깊고 풍부한 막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뭐 개소린 것 같고, 제가 봤을 때는 끝맛은 그래도 좀 과자 느낌이 난다. 예, 근데 뭐 두 번 다시는 저는 안 먹을 것 같아요. 예, 돈 아까운 맛. 네, 그런 느낌. 네. 초코하임은 과자로 먹어라. 네.